서울에서 평택까지 통근 어떻게 하냐? 난 밥보다 잠이 중요한 사람인데. 그래서 자취는 어떻게 시작했냐? 집 살 만큼은 당연히 없고 전세금도 대출받아도 빠듯한 텐데 돈 언제 모으고?
이제 막 직장 생활 시작하는 사회초년생이 그런 큰 돈이 어딨다고. 시에서 청년들이 평택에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전월세 지원해주는 사업이 진짜 많이 있더라고. 나는 월세로 살았었는데 지난 4월에는 월세 지원 사업도 했었거든? 5개월 동안 월세 10만 원씩 지원을 해주는 거야. 난 좀 월세 싼 곳 살았어가지고 5개월 동안 거의 월세 3분의 1이 줄어들더라고. 이거 말고도 월세 지원 사업 많은데 연간 최대 240만 원까지 지원 가능해.
240만 원씩이나?
응. 이런 지원 사업은 종종 열리니까 평택시 홈페이지에서 지원 사업 뭐가 있나 진짜 눈여겨보고 있어야 돼. 근데 너 월세나 전세 보증금도 없는 거잖아. 그러면은 청년 전세자금 대출이나 전월세 보증금 대출이자 지원 사업 이런 거 신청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전월세 보증금 대출이자 지원 사업이 뭐야?
이번 연도 8월에 시행된 평택 청년들이 지원할 수 있는 사업인데 전월세 보증금이 없으면 대출을 받을 거 아니야. 그럼 그 대출 잔액의 2%를 지원을 해주는 거야.
딱 한 번 받고 마는 거야? 얼마 안 될 것 같은데.
연 2회 최대 24개월까지 받을 수 있어. 근데 한 번 받을 수 있을 때 한도는 최대 100만 원이고.
어디서 신청하냐? 대박인데?
대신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 같은 정부 지원 사업 받고 있으면 너 신청 못하니까 너한테 어떤 사업이 맞는지 꼼꼼히 봐야 돼. 그리고 청년 월세 한시 특별 지원 같은 것도 있으니까 행정복지센터나 평택시 홈페이지 들어가서 뭐가 있는지 꼼꼼히 보고.
정책이 한두 개도 아니고 나한테 필요한 걸 고를 수 있다는 것부터가 든든한데? 나도 빨리 집 구해봐야겠다.
뭐야? 왜 솔깃해지냐? 나도 이사 가고 싶게.
출퇴근 시간만 달라져도 삶의 질이 달라진다니까. 내가 저번에 홈페이지에서 보고 청년 네트워킹 프로그램 신청했었잖아. 이게 청년들을 위한 공연도 있고 토크 콘서트도 있어서 진짜 유익하고 사람들 사귀는데도 좋더라니까. 아무튼 너도 평택으로 취업하게 돼서 진짜 좋다. 야, 좋은 거 있으면 서로서로 알려주고 집 보러 갈 때 연락해. 같이 봐줄게.
역시 너네밖에 없다.
뭐야? 난 같이 봐준단 말 안 했는데? 술이라도 한번 쏘면 모를까?
그래, 취업 성공했는데 술 한 번 못 사겠냐? 나가자.
좋아, 좋아.